팔월 달이 지나가면 이 소띠들은 자연적으로 물꼬가 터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난 그걸 바라고 싶어. 서른여덟 살은 칠월 달에 가기 전엔 아무것도 건들지 마.
음.
안녕하십니까, 동원암 홍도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또 알아볼게요.
음. 이분들은 하반기가 조금 순탄하지는 않을 거야.
음.
작년에 삼재가 끝났고 올해 들어서서 하반기 때도 조금 꽁무니가 있어서 조금 타격이 있고, 이분들은 하반기 때도 약간 타격이 있어서 그렇게 수월하게 넘어가는 소띠들은 아니세요.
네. 음. 삼재 여파가 그럼 어떻게 보면 좀 남아,
올해까지 좀 남아있어, 이분들은.
어, 이 남아있는 거를 좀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풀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나는 굳이 이거 갖고 지금 만약에 올 삼재가 아닌데 지금 흘러가는 삼재인데 나는 좀 지켜봐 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
음.
왜냐면 이거 이분들은 뭘 풀고 뭐 할 게 없어.
네.
삼재가 지나가고 여파가 조금 있는 것 뿐이지 물도 흘러가듯이 흘러가야 되는데 이 소띠는 그걸 뭐를 하게 하라 하면 물을 엮고 가는 거기 때문에 나중엔 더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올해는 그냥 가만히 계시고 이분들이 한 팔월 달만 넘어가면 조금씩 풀릴 거야.
음. 네. 네. 네네네.
어, 하반기 때도 아예 안 좋은 게 아니라 꽁무니가 있어서 하반기 때 팔월 달이 지나가면 이 소띠들은 자연적으로 물꼬가 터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난 그걸 바라고 싶어.
어, 자, 그럼 소띠분들 중에 그래도 굳이 또 뽑자면은 하반기에, 어, 네.
어, 어, 있어.
<laughs>
서른여덟. 서른여덟.
뽑으신 이유를 또 설-
이분들은 올해 운이 안 좋아도 복으로 들어와서 올해 운이 되게 좋아서 서른여덟 살 먹은 분들은 나는 지금 아 운이 조금 있어. 이분들은 뭐 성주 뭐 대운이 아니라 운이 있어서 내가 금전으로다가 뭐 이분들은 뭐 내가 꿔줬거나 투자했거나 못 받았거나 근데 이분들은 하반기 때 한 칠월이 넘어가면 그게 다 들어올 거고, 내가 무슨 사업을 하거나 장사하거나 내가 뭐를 좀 금전이 좀 많이 벌고 싶다 하면 이분들은 내가 팁을 하나 주려면 서른여덟 살은 칠월 달에 가기 전엔 아무것도 건들지 마.
네. 네. 음, 네.
팁을 주는 거야. 서른여덟 살 먹은 분은.
네, 네.
칠월 달이 지나면 이분들은 조금 그때부터 기지개를 펴서 뭐를 해도 도전을 하고 뭐 투자를 하거나 해도 괜찮을 거야.
네. 네. 소띠분들한테 선생님이 덕담 한 말씀, 응원의 메시지.
덕담은 뭐 이분들은 그냥 올해는 무조건 파이팅을 하고 내가 삼재가 지나도 왜 내가 잘 안 될까 그런 고민하지 말고 내가 팔월 달이 가고 칠월 달이 지나가고 나면 다 잘 된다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앞만 보면 돼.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원암 홍도령이었습니다.